할랄 코리아는 한국에 있는 우수 제품들을 할랄 인증을 받게 해주고요. 컨설팅 업무를 하고 있고, 또 하나는 컨설팅과 동시에 해당 국가의 수출도 연계시켜주는 그런 두 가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무슬림 시장은 전 세계 인구의 한 25%, 그래서 비즈니스 회의를 한다고 치면은 4명 중에 한 분이 무슬림일 정도로 인구 증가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그 할랄 인증이 있어야 무슬림들이 거부감 없이 제품을 바라보고 또 소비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진입장벽을 없애는 데 있어서는 할랄 인증이 굉장히 필수적이고요. 그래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할랄 인증을 받지 않으면은 수입이 안 되도록 하는 정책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수출하는데 꼭 필요한 내용들을 저희가 소개도 하고 미리 바이어도 준비해 드리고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저희 팔공산김치는 역사와 정통을 가지고 있으며 또 저희 팔공산김치는 맛으로 승부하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. 저희 맛은 비결은 아주 좋은 제품만 골라서 선별해 가지고 이렇게 우리 재래식 형식으로 김치를 만들다 보니까 정말로 잘하는 것 같아요. 할랄 인증을 받은 팔공산 김치를 많이 사랑해 주세요.